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경주시와 시의회가 APEC 유치 공로 등을 이유로 국회의원 등 90여 명에게 명예시민증을 수여하기로 결정했는데요. 대상자의 내란 관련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진 인물들이 명예시민에 선정되면서 경주 시민들은 오히려 불명예스러운 일이라며 반발이 일고 있습니다. 박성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오전 경주시의회 본회의장, 경주시 명예시민증 수여 동의안이 가결되자 방청석에서 항의가 터져나옵니다.
경주의 명예를 이렇게 훼손시키는 겁니까?
APEC 정상회의 성공 개최 공로로 경주시가 명예시민 92명을 선정했는데 12.3 내란 관련 혐의로 기소된 정진석 전 대통령실 비서실장, 김성훈 전 경호처 차장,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 등이 포함됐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내란 봉조는 김성훈이는 예, 대통령 차장이야. 그 뭔 짓이야 그게?
21명 가운데 19명이 국민의힘 소속인 경주시 의원들도 방청석을 향해 소리를 지르며 맞대응합니다.
예, 대통령 차장이야.
안 부끄러워요? 당신이 더 부끄러워. 당신이 정말 부끄러워.
앞서 회의 시작 전엔 한 경주시 고위 관계자가 내란 행위 비판에 대해 조롱 섞인 발언을 해 소란도 일었습니다.
내란 아니고 계란이라뇨? 무슨 그런 막말하십니까?
경주시민 대부분은 이번 명예시민 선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인데 민주공화국에 어울리지 않은 짓을 했는데 어떻게 그 시민증을 줘요?
경주시민으로서 오히려 불명예스럽다는 한탄도 나옵니다.
명예스러워야 되잖아요. 근데 너무 불명예스러운데 그거를 그렇게 갖다 붙여서 그런 기득권 세력에 그거를 준다는 그 자체가.
경주시는 APEC 개최 공로가 있는 대구 경북, 부울경 지역의 국회의원과 개최도시 선정위원회 위원을 뽑은 것일 뿐 혐의와 공적은 별개라고 해명했습니다.
논란 상황하고 APEC 성공 개최 지지 설명 다하고는 저희들은 별도로 검토돼야 된다고는.
저는 개인적으로 경주시는 다음 주 중 명예시민 대상자에게 시장 명의 서신을 보낼 방침입니다. MBC 뉴스 박성아입니다.